네, 2025년 5월 25일 현대건설 차트 분석합니다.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2025년 1월 22일 날 분석한 영상이 있습니다. 4개월 전이죠. 날짜 나왔습니다. 1월 22일 날. 근데 제가
현대건설 차트 분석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제 카페에서 1월 11일 날 종목 추천을 했어요.
네, 1월 11일 날 추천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찐 바닥이 나왔다고 봅니다.
예, 찐바닥 나왔다고 얘기했죠.
겁먹지 마시고 5대5로 요 기준봉 5대5로 나눠서 여기 요 구간에서 사시고 요 구간 아래로 내려가면
예, 네. <clears throat> 이날 찐바닥이 나왔다고 했죠. 제가 요때 카페에 추천을 했고요. 저는 찐바닥일 때 추천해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종목은 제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여기 넘어가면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봅니다. 너무 많이, 예, 요때부터는 추천을 하면 요런 자리에서 추천을 해야지. 꼭 보면 유튜브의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 아니면 증권방송의 전문가라는 사람들 보면 나와서 떠드는 자리는 다 여기입니다. 예, 여기서 사가지고 먹으면 다행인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꼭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털립니다. 여기서 사서 털려요. 물 타다가 못 견디고 털리고. 그래서 저는 그런 <clears throat> 종목은 추천하지 않고요. 항상 요 바닥일 때 별로 얘기 안 나올 때 추천합니다. 그리고 손절 기준을 정확합니다. 손절이 짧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요 자리거든요. 예, 9% 오른 자리입니다. 근데 이제 이 장대 양봉이 섰다 할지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섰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날 이렇게 쫙쫙 가면 좋은데 살짝 또 눌렸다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시간 끄다. 그래서 여기 기준봉을 절반 이하로 놓고 여기서 사고 여기 살짝 터치 내려갈 때 사고. 내려가는 건 별로 안 좋은데 어쨌거나 <laughs> 이 기준은 여기에요. 여기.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약간 시총이 작거나 이제 세력 마음이고 아니면 약간 또 시간 끌기 할 때 이렇게 하고 진짜 이렇게 하다가 또 갑니다. 그래서 기준봉을 절반으로 나눠서 요 구간에서 절반 사고 요 구간에서 절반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현대건설 제가 1월 22일 날 추천하고 계속 갔습니다. 제가 근데 현대건설을 한 번만 분석한 거는 아니에요. 현대건설.
예, 1월 22일짜리도 분석을, 1월 22일, 1월 18일짜리에도 분석을 했고, 아무튼 계속 갑니다. 예, 제가 봤을 땐 여기가 횡보하는 파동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시간 끌기, 하락을 멈추고 횡보하는 파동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첫 번째 올라가는 파동입니다. 근데 첫 번째 파동은 여기 횡보하는 파동의 폭이 거의 2배 이상인데 얘가 폭이 꽤 크네요. 그거 볼까요? 선을 여기에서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죠. 여기 구간. 그러니까 26,000원이 37,000원. 10,000원 이상 올랐죠? 그 다음에 여기 10,000원. 아, 요 구간은 한 20,000원 되나? 네, 거의 20,000원에 가까워지네요. 요 폭에 횡보하는 폭의 의미보다 이 첫 번째 파동에 보통 이 두 번째 파동은 요 파동에 보통 2배 이상이더라 이거죠. 2배 이상 올라갔네요. 예, 54,000. 좀 더 올라갈 자리는 있어 보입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여기가 전고입니다. 여기가 전고예요. 여기가 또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그런데 꼭 저항이 꼭 작용할지 안 할지는 또 가봐야 알아요. 저항 무시하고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올리고자 하면은 막 재료 갖다 붙이면서 가죠. 근데 대체적으로 여기가 저항이다. 여기 이상 넘어가기는 조금 어렵고, 6만원 좀 안 가서 조정이 나올 걸로 보입니다. 월봉 보실게요. 아무튼 최저 골파기 자리에서 매수하고 버티면 가더라. 처음에는 그 캔들이 짧지만 갈수록 하이라이트 올라갈수록 가파르더라. 어떤 거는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거는 그러니까 다 달라요. 어떤 거는 초반에 막, 그러니까 급등한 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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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끌다가 내려오는 게 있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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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 그러면 이제 요런 거는, 예, 요런 것도 뭐 시간 끌다가 내려오겠죠. 어떤 거는 뭐 세력주 같은 거, 테마주 같은 거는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시총 5천억 이상 주잖아요. 예, 좀 대형주 위주로 하시면 우리가 안정적으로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정치 테마주라든가 시총 작은 종목 있죠? 그런 것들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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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잡으면 내려 꽂아버리고, 근데 시총 큰 종목은 올라갈 때는 안정적으로 올라가더라. 저 믿고, 예, 최저 찍은 종목 투자하시고 싶으면, 예, follow follow me. 예, 보면 크게 보면 월봉 보면 여기가 바닥이야. 바닥. 바닥 구간에서 오른 거야. 바닥을 찍어야 올라가네. 근데 뭐 현대건설이 호재가 없었잖아요. 근데 요즘 호재가 있을까요? 솔직히 제가 안 찾아봤어요. <laughs> 왜냐하면 <laughs> 재료 얘가 올라갈 자 보면은 올라갈 뉴스가 있을 때 그 구글에 들어가서 현대건설하고 호재를 찾아봐요. 그러면 호재가 있으니까 올라가야 되잖아요. 보면은 뭐 근데 그 뉴스를 믿고 <laughs> 여기 샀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아, 이거 이제 가나 하고 요런 자리에서 이제 가나 하고 뉴스 보고 샀잖아요. 근데 배신하고 내려가는 경우도 많다 이거죠. 그러니까 차트 보고 뉴스는 참고만 하시고 차트가 바닥 찐바닥 찍은 자리를 찾아봐라 이거죠. 다 이런 자리에서 아, 가나 하고 했는데 못 가고 내려가죠. 가나 하고 못 가고 이거 뭐예요? 여기서부터 2022년도부터 계속 버텼으면 완전 고통의 시간이잖아. 기회비용 상실이잖아. 요런 주식 찾자고, 요런 주식. 찐바닥 찍은 주식. 그쵸? 예. 저 믿고, <clears throat> 예. 추천주 받고 싶으신 분은 여기 오렌지주식, 예, 여기 멤버십 가입하시면 됩니다. 멤버십 12,000원 밖에 안 해요. 예, 저는 결론이 빠릅니다. 제 동영상은. 예? 옛날 거 보면은 목표가, 손절가, 현재가 결론이 빨라요. 4월달 거, 4월달 거, 3월달 거. 근데 제가 추천한다고 해서 다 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손절가를 칼같이 지켜야 된다는 얘기를 또 드리고 싶어요. 예? 손절가 안 지키면 안 되고, 내가 다 맞추는 건 아니고 손절가를 꼭 지켜라.
12,000원 멤버십 가입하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12,000원 받아가지고 무슨 재벌 되겠어요. 그래도 제가 지금 제가 제일 잘하는 일이 이거예요. 바닥 잡기. 주식 바닥 잡기 잘하니까, 이왕이면 바닥인 주식을 잡는 게 맞지. 원래 그 조강지처를 왜 조강지처겠어요? 요런 데서 사는 사람들이 <laughs> 조강지처. 하긴 여기서 갖고 버티는 것도 조강지처다. 요런 데서 사는 사람들이 조강지처. 가장 인생의 바닥일 때 함께 해준 사람은 열매를 먹습니다. 하지만 가장 꼭대기일 때 달라붙은 사람들은 첩이에요, 첩. <laughs> 첩 아니면 제비예요. 내 돈, 내 젊음 보고 달라드는 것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가장 내가 구렁에 빠져 있을 때 함께 해준 사람들이 진짜 친구고 진짜 영원한 동반자죠. 그죠? 그러니까 영원한 동반자를 찾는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